자, 내가 다시 동영상을 켰다. 내가 왜 켰냐면 아직 루브르 박물관 어 지금 헤매는 중, 헤매는 중이야. 아니, 나도 진짜 헤매기 싫어. 아, 나 진짜 어떻게 여기를 벗어나질 못하냐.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다시 영상을 켰어. 이제 혼자 있으면 어디 뭔가 이제 분출할 데가 없잖아. 그래서 그냥 아직까지 저 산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조금 어, 화가 좀 나서 영상을 좀 켜서 좀 이렇게 분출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영상을 켰지. 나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? 루브르 박물관이라고. 아, 여기 어떻게 벗어나냐고. 여기 개 넓어. 아니, 아, 진짜 길찾기를 하는데. 아, 나 진짜 짜증나. 아, 진짜. 아, 지금 진짜 한 바퀴 돌았다고. 아, 나 진짜. 아니, 아, 일단은 여기를 벗어나자. 그치? 벗어나야 뭔가 약간 버스가 있겠지? 저기 다 버스가 저기 앞으로 가는 것 같으니까 어, 일단은 저 산 빠이빠이 하고, 아, 다시 한번 이 차전. 응. 길을 찾아보자. 저기 앞으로 가면 버스가 나오겠지. 다시 한번 나는 길찾기 앱으로 어, 열심히 길을 찾으면서 사랑의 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어. 자, 그러면 adiós. 아니, 저 뒤쪽이 아니라 저 앞쪽이었어. 예, 다시 지도를 켜보니까 확실히 멀어지더라고. 이제 그건 알아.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는 몰라도 이 멀어지는구나, 아, 가까워지는구나, 이런 건 안단 말이지. 그래서 어, 저 뒤쪽으로 가니까 멀어지더라고. 그래서 내가 저 가는 건 저 앞쪽. 야, 보여줄게. 루브르 박물관에서 그 다음 장소. 아씨, 진짜 이씨. 아, 나 욕할 뻔했어. 아니, 저거 산 그만 보고 싶거든. 아, 오케이. 네, 산 다시 한번 보고, 자, 이번에는 저 아치를 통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따라가이드만 믿고 따라오세요. <laughs> 오케이. 다시는 보지 말자. 이렇게 루브르 박물관 이제 드디어 탈출. 저기로 가면 가까워질 겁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adiós. 이번에도 영상을 켰어. 영상을 왜 켰냐면 지금 헤매고 있어가지고, 막간으로 헤매고 있어서 잠깐 영상을 켰어. 어. 아니, 여기 분명히 메트로가 있다고 했는데, 근데 저기 내가 와본 것 같거든, 어제? 어, 잠깐만. 어?
아, 어제 왔네. 아, 와본 곳도 항상 처음 같은 그런 느낌? 어, 여기 메트로가 있는데 지금 헤매고 있어서 괜찮아. 지도 안 봐도 돼. 원래 약간 헤매는 타이밍에는 지도를 안 보거든. 일단은 사람들이 건너면 건너는 거야. 원래 헤맬 때는 그냥 이제 인파를 쭉 따라가. 이제 빨간불일지라도. 저기 메트로가 있네. 봐봐. 이렇게 헤매다 보면 언젠가 길이 나와. 이게 내 방식. 알겠지? 지금 메트로를 찾았으니까. 아, 여기 바로 옆에 있었네. 아, 진짜 힘들다. 그치? 살아가기 힘들어. 원래 인생은 조금 힘든 거야. 자, 가보자. 왜 켰냐면 반대로 탔어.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저 반대로 가야 되거든. 음. 아, 그냥 갈까? 그냥 갈까? 소리도 하나도 없어가지고. 지금 목소리가 살짝 시무룩한 것 같은데 맞아. 그러니까 원래 나도 하루에 이렇게 반대로 타는 거를 두 번 하지는 않거든? 한 번 정도밖에 안 하는데 오늘은 한 두 번 정도 했네. 근데 저기로 가는 게 맞겠지. 근데 지금 내가 가는, 가면서도 몰라. 인생은 아무것도 확신을 할 수가 없어. 지금 반대로 탔다라는 것만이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실이지. 이제 봐. 아까 내가 저기 왼쪽에서 봤잖아. 그러니까 그대로 왼쪽 계단을 타고 저 건너편으로 가면 되는 거야. 맞지? 그러면 바로 오케이. 바로 이렇게 건너편 지하철이 나오는 거지. 나도 이 정도는 알아. 그래서 가보자고.